제육십육 화 대머리 예찬. 대머리를 뜻하는 한자어가 독두이다. 어른들의 대머리는 인생의 훈장이라서 멋이어 보인다. 그러나 젊은 사람의 독두는 좋게 봐주기가 어렵다. 같은 대머리인데 나이의 여하에 따라 시각이 다르다. 다산 정약용 천칠백육십이 년 출생 천팔백삼십육 사망은 칠십일 세 때에 노인의 즐거움을 노래한 시가 있다. 이 시에서 대머리가 된 즐거움, 이가 빠져 치통 없는 즐거움, 눈이 어두워 작은 글씨가 안 보이는 즐거움, 귀가 먹어 시비 소리가 안 들리는 즐거움, 조선시를 쓰는 즐거움, 바둑을 하수하고 두는 즐거움을 시로 썼다. 이 중에서 의 즐거움은 노인이 된 슬픔과 아픔을 반어적으로 형상화한 것이다. 이들 시에는 삶과 죽음을 초월한 고답적인 달관의 세계가 있다. 대머리가 되어 유쾌하다고 한 시를 보자. 노인의 유쾌한 일 한 가지는 머리 빠져 대머리 되었기에 홀로 기뻐하네 머리카락은 본래 쓸데없는 것인데도 그 처치 위해 각기 규범을 달리했으니 학문이 없는 자들 모두 변발을 하고 귀찮게 여긴 자들은 깎아버렸네. 상투 틀 때 높이의 차이가 커서 그 폐단이 분분하게 일어나네. 상투 높이와 그 트는 절차가 동곳 꽂고 비단으로 싸매느라 분잡하누나 망건은 머리의 재앙인데 원나라 고고관은 어이 그리 헐뜯는가. 머리카락은 본래 쓸데없는 군더더기라고 한 것은 유교의 신체 발부는 수지부모라. 불감회상이 효지시하라는 기본 윤리에 반한다. 그러나 머리를 관리하는 방법과 절차와 규범이 나라마다 지역마다 달라 그 폐단이 분분한 것을 비판했다. 머리를 싸매는 망건마저 머리에 재앙이 되었는데도 원나라에서 쓰는 고고관, 원나라 귀부인들이 착용을 비방하느냐고 반문했다. 노인이 되니 상투 틀고 망건을 쓰는 일 자체가 힘겹고 귀찮게 느낀 것이다. 노쇠화의 슬픔을 반어적으로 노래한 것이다. 계속해서 보자. 이제 머리털 이미 전무하니 모든 병균 감이 붙을 건가 머리 감고 빗질하는 수고 필요 없고 머리 허연 부끄러움 면했노라 머리통이 빛이 나 박처럼 희어 둥근 두상이 모난 발에 어울리누나 시원하네 북창의 구멍 같은 대머리에 솔바람 부니 뇌속까지 씻은 듯하네. 대머리가 되어 머리가 없으니 병균이 머리에 붙을 염려가 없고 머리 감고 빗질하는 노고가 없으며 하얀 머리에 추한 모습을 남에게 보이지 않게 되었고 머리에 광채가 나서 박처럼 희고 모난 발과 어울리게 되었으며 머리가 북쪽 창에 뚫린 구멍과 같이 시원한데 솔바람이 부니 뇌속까지 씻은 듯 정신이 맑아졌다고 예찬하였다. 기발한 대머리 예찬론이자 슬픈 해학이다.
평생 동안 상투 틀고 망건으로 싸매는 구속에서 벗어난 해방감을 절묘하게 형상화하였다. 먼지 때 묻은 말총 망건은 접어서 상자 속에 넣어두었네. 평생 동안 머리가 사람을 구속했는데 이제야 유쾌한 선비가 되었네. 대머리가 되자 먼지와 때 묻은 망건이 필요 없게 되어 상자 속에 꼭꼭 접어 넣어두었다. 평생 동안 자신을 구속했던 머리가 다 빠져 대머리가 된 오늘에 이르러서야 비로소 유쾌한 선비가 되었다고 했다. 노인의 유쾌한 일의 하나가 머리가 빠져 독두가 된 것이라고 한 것은 신체적 노쇠화에 대한 비애를 아이러니로 치환한 것이다. 다산의 이 시는 대머리 예찬이 아니다. 대머리가 되어 유쾌한 선비가 된 것이 아니라 쇠잔한 노인의 비애와 좌절을 반어적으로 형상화한 것이다. 인생의 훈장인 대머리 노인들도 젊은 시절에는 멋쟁이 신사였다. 젊은이들이여, 경노는 못할지언정 노인을 우습게 알고 경시하는 경노짓은 하지 말아야 한다. 그대들은 노인의 슬픔을 모른다. 젊은이들도 머지않아 노인이 되고 독두가 된다. 죄가 있어서 노인이 되는 것이 아니다. 출처 김상홍 명예교수.